아니 겁 없이
좋대.
응.
겁 없이.
<laughs> 응, 살살.
아니, 천천히 천천히 올려. 응?
이게 작은 개들한테는 얘가 살살 해줘요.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.
귀여운 눈, 눈소리가 벌써 다른데?
여봐, 여봐. 살살 해주잖아.
아이고 그만 까불어. 가만히 좀 있어봐.
응. 그 애기들은 이제 제가 등치가 크니까 직간에 이제 좋기도 하고. <laughs> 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.
진짜 솔삭거려.
<laughs> 예, 귀염 떠는 거.
귀염 떠는 거야.
아유, 귀엽네, 진짜. <laughs>
멋있게 생겼다. 몇 살이에요?
이제 이십 개월이에요.
이십 개월이요.
예.
원래 이렇게 느긋하고 이런.
예. 그렇더라고요. 예. 원래 느긋하고 애가 좀 점잖하고. 아니, 너 노는 거야. 아, 그래, 놀아. 응. 궁뎅이 딱 울리는 거 얼마나 귀여운데. <laughs> 아이고, 신났다. <laughs> 친구 잘 만났다.
잘 먹어요?
길에서. 예, 잘 먹어요.
사료?
사료도 잘 먹고 <laughs> 고기도 잘 먹고 돼, 뭐 닭고기 이런 거, 돼지고기.
네. 뭐요?
순해요.
얌전해요.
예.
되게 이쁘다.
<laughs> 야, 윌리엄, 친, <laughs> 친구들하고 안 놀고 일로 와봐.
되게 멋있어요. 보는데
<laughs> 야, 일로 와.
찍으려니까 딴 데가.
그러니까, 어, 친구들하고 놀아.
우와. 응, 조이 괜찮아. 무서워.
얘가 조그만 애기들한테는 또 살살살살 해줘가지고 괜찮아요.
애기 봐. 응. 어, 애기라고 조그만 애들한테는.
응.
무서워.
응, 살살해, 지가.
근데 무서워. 큰아들한테. 양, 아가.
응.
근데 무서워.
<laughs>
애기. 아우, 그랬죠요. 갈치 애기도 이랬는데, 아우, 예뻐라.
응.
애기라고 와서 죄송하네. 어, 조이 너 괜찮아?
<laughs>
너무 멋있다.
아이고, 아줌마한테도 막 인사해 주는 거야.
<laughs> 우와. 이야. 너 되게 저도 진돗개 키웠어요, 진돗개.
응. 아, <gasps> 어, 어이구.
엄청 큰 거. 얘만 하나, 얘보다 조금 큰 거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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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우리 작은 애가 <laughs> 오히려, 오, 우리 애기 <laughs> 오히려, 예, 아니, 얘, 어머, 쟤도 짖어.
아, 얘가 그랬구나. 어. 오! <laughs> 오, 작은 애가 그랬구나. 오. 무서웠어.
아니야.
어,
야.
오, 왜 갑자기?
얘가 놀랬어. 무서웠어.
어, 그랬어?
얘가 놀랬어.
어, 그랬어? 오.
야, 조그만 게 어디 한 살이도 안 되는 게 까불어.
<laughs> 오, 오히려 윌리엄은 가만히 있는데. 근데 애기들이 이렇게 짖어도 얘는 이렇게 시작도 안 해.
대단한데.
아니야, 아니야. 무섭대.
아니, 무서워, 일로.
지금 몇 킬로 나가요?
지금 사십 킬로그램.
예?
삼십팔 킬로그램? 어.
어, 더 나갈 것 같은데 얘가 삼십오 킬로 나가거든요?
어.
어우, 나 벗기서 보길래, 아유, 순해.
<laughs> 네, 둘 다 순해. <laughs> 음, 맥스.
맥스.
맥스. 응. 맥스도 순해요.
윌리엄 몇 살이었죠?
착해요. 이제 이십 개월 됐어요.
야, 너도 순둥이구나.
예. 맥스 몇 개월이었죠?
이, 이제 십 개월 들어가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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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개월 얼마 안 됐네. 근데 맥스 왜 눈이 빨갛지?
<laughs> 모르겠어요. 이게 아니라
응. 왜 그러지?
어제 산책을 안 나왔더니 어제 어제 반 늑대가 돼갖고 어제 아, 지금 나오고 씨.
응. 음. 응? <laughs> 왜 안 놀아줘, 애기한테? 야, 좀 놀아줘. 윌리엄.
안녕, 안녕 해봐.
어? 되게 순한 애기 만났는데.
안녕 해봐. 아니, 안녕 해봐.
윌리엄. 어쩌, 얘 뭐, 뭐, 딴 데 관심이 있어?
꽃을 좋아하나 봐. 얘는 무서워, 약간 무서우면서도 가고 싶고 그런 거야.
응? 응. 윌리엄.
언니가 안녕 해봐.
얘, 얘 이쪽으로 잡아당겨봐. 일로 와봐. 아우, 쟤 웃긴다.
못생겼지?
어, 왜 그러지? 안 그러는데?
아니, 얘가 못생겨서 그런 거야.
아니에요. 이쁘게 생겼구만. 이렇게 이쁜데.
저쪽에, 저쪽에 가가지고. 어, 너무 잘생겼네.
응. 응. 울프독이에요.
아, 진짜요?
응, 울프독인데 되게 순해요. 순둥순둥해요.
어, 막 생긴 게 약간 전 오면서 허스키인 줄 알았는데 크기 거 다 논다.
아, 예. 어, 그런 것도 섞였대요.
아, 진짜요?
네. 아우, 쟤도 멋있다. 털 색깔도 이쁘고.
이렇게 논다? 너무 귀엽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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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노는 거야. 우린 끈이 짧아가지고 재미나게 못 노네. <laughs>
겁나 까불어, 이거 알지? <laughs>
얘 이름이 뭐예요?
갑이요.
가비. 음, 가비도 잘생겼어요.
암컷 같은데? 아닌가?
어, 남자예요.
<laughs> 활동적이다.
아직 애기여가지고 이제 팔 개월 됐어요.
음. 어.
아, 그래서 사이즈가 좀 작았네.
어.
네.
중성화 했어요?
네, 했어요.
어, 우리도 했어요.
몇, 몇 개월이에요?
<laughs>
애기.
얘 지금 이십 개월 들어, 이십 개월 살짝 넘었어.
어, 애기구나.
예, 얘도 애기예요. 근데 얼마나 점잖은지 몰라.
어, 그러게요.
예. 에그? <laughs> 에그, 에그.
귀여워.
응.
어쩐지 그래서 약간 조금씩 받아주긴 한다.
어.
<laughs>